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아난티 그리고 대아티아이. 자, 이십오일장 종료되고 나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자, 이제 남북경협, 같은 남북경협주고 공통점이 제가 이제 전략방에서 지켜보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점이 안에 나간 종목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아난티랑 대아티아이랑 이 차트 모양새가 일봉으로 봤을 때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근데 사실 월봉으로 보면은, 그냥 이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월봉으로 보면 사실 차이 못 느껴요. 근데 이게 뭔 차이가 있어. 그냥 딱 요 정도입니다. 그냥 단발성으로 한번 딱 몇 달 동안 올라가 줬다가 좀 조정 구간을 좀 길게 잡았구나. 뭐 대아티아이도 보이는 거고 뭐 아난티도 보이는 거고. 근데 이걸 일봉으로 보니까 이제 조금 신경 써이는 게 하나가 보이게 됩니다. 뭐냐. 자, 모양새 먼저 보세요. 자, 이게 아난티고 이게 대아티아이예요. 어? 뭐지? 약간 차이가 있죠. 이게 왜 나오냐면 제가 아난티 같은 경우에서는 자, 모양새가 어때요? 어, 얘가 여기서 조금 더 이제 N자로 치고 나가는 모습이 등장하면은 얘가 추석 연휴 이후에 아, 이거 좋은 모습 바로 보여주겠네, 이런 느낌을 받아요. 제 아난티 주주님들은. 거기다가 매매 동향에서 어떻게 들어왔어? 지금 외국인이 갑자기 또 들어오죠. 원래 얘네가 어저께만 해도 매도 죽어라 그냥 쓸 때리던 애들이 갑자기 매수로 딱 전환해버리니까 어? 이거 모양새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된다고. 여기서 분위기 반전되나? 이런 느낌이 오거든. 근데 대아티아이는요, 안 와. 뭐야 이거 상승폭 그나마 몇 거래 올랐던 상승폭 반납해버렸네. 어, 이거 뭐야, 얘네들 세로 나는 애들이 제대로 돌아오지도 않네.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남북경협주에서도 제가 이렇게 두 종목을 찍어드린 이유가요, 어, 두 종목이 어쨌든 결과적으로 고점 라인 갈 때는 비슷한 시점에 갑니다. 뭐 엄청나게 차이나게 그렇게 안 가요 절대. 나중에 막 한참 치고 올라가면 비슷비슷해. 근데 이런 아래 구간에서 이런 하나의 이런 딱 디테일 때문에 아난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물량을 지킬 수 있는데 대아티아이를 가지신 분들은 갑자기 매도세가 나옵니다. 갑자기. 그게 왜 튀어나오냐면요, 대아티아이는 여러분들 아마 저번 시즌, 그러니까 저번 트럼프 일기 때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좀 아실 수 있는데 대아티아이가 이때 완전 거의 대장이었어요. 진짜 대장이었어요. 완전 제일 먼저 가고 내려갈 때도 먼저 내려갔어요. 거의 대장이었다고. 이때는 심지어 뭐 남북러 가스관부터 시작해가지고 남북경협이랑 엮인 테마 종류가 되게 많았어요. 되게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와중에도 철도 테마 하나 가지고 얘가 대장을 먹었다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에 움직임 나온 다음에 이쪽에서 물량 잠갔을 때요, 주포의 지배력이 저는 아난티보다는 대아티아이가 주포의 지배력이 더 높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더 높을 걸로 보고 있어요. 주포 지배력은. 그러니까 사실 대아티아이는 여기서 지금 남들보다 조금 상승을 알리기 시작했을 때 남들보다 조금 빠르게 반응을 해줘야 돼. 남들보다 먼저 가줘야 돼. 그래서 이목을 먼저 끌어줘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런 부담감이 대아티아이한테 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구조가 왜 나오냐면 엄연히 말하면 얘가 시총이 작아서 그래요.
시총이 작다 보니까 어떤, 솔직히 여러분들 보세요. 아나, 아난티랑 대아티아이랑 시총 비교했을 때 지금 대아티아이가 삼천백억짜리의 코스닥입니다. 자, 아난티 볼까요? 자, 아난티 보면 어때요? 팔천육백억짜리예요. 코스닥 팔십팔 위. 그러면 어느 쪽이 주포 지배력이 높겠어? 당연히. 당연히 이쪽이 높죠. 시총이 작으니까. 그러니까 대아티아이에 있는 애들은, 굳이 저거 끌어올릴 애들은 이렇게 차트 모양새를 막 예쁘게까지 만들어갈 그것까지 모르는 거야. 그럴 필요가 없거든. 오히려 불안하게 만들어놔야. 사실 지금 대아티아이 요 근래 뭐 개인 투자자 들어왔다. 지금 이거 억지로 얘네가 하방압력 때려버렸죠. 아난티도 마찬가지지만 억지로 하방압력을 때려버린 이유가 뭐겠어? 지금 억지로 출발했다 맞고 떨어지면 얘네가 돌려서 나가는데 시간이 너무 걸려. 근데 아니 말이 좋아 추석 이후지. 지금 뭐 추석까지 며칠이나 남았다고요. 지금 우리나라 아시잖아요. 연휴, 연휴가 길게 잡혀있는 거, 개천절 끼는 바람에. 그러니까 얘네 입장에서 어떻게 하겠어. 이렇게 길게 돌아서 나가려고 하면 시간이 너무 촉박하잖아. 그리고 돌아서 나가려면 나갈 수는 있겠지. 억지로라도 나갈 수는 있겠지. 고점 낮아집니다. 억지로 돌렸기 때문에. 그걸 아는 애들이니까 차라리 여기서 억지 상승을 만들어내는 것보다는 차라리 눌렀다가 차라리 준비 자세 잡고 제대로 출발시키겠다. 그냥 이런 식의 마인드로 움직이는 건데 유난히 티가 나는 거예요. 주포 지배력 때문에. 굳이 여기서 막 아난티처럼 받쳐줄 필요가 없었던 거야. 단 이제 내일장이 되잖아요. 이제 금요일장이잖아요. 금요일 특유의 틈새가 나올 것이다라는 의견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번에는 남북경주에도 딱히 금요일 특유의 투매가 나오지 않을 걸로 생각해요. 왜냐? 일단 모양새 잘 만들어 놓은 아난티 이거 모양새 깬다? 자, 그럼 어디서? 뭐 십일선까지 밀리겠네. 안정적이죠. 근데 대아티아이는요? 지금 여기서 한 방 더 밀리면 볼린저 밴드 하단인데 모양새가 너무 안 좋아지잖아. 여기서 더 밀리면. 그러니까 밀리는 모습보다는 확실하게 그냥 자리 딱 바닥 다지는, 버티는 자리 만들어 놓고 떨어지는 물량 어느 정도 받아 먹다가 기습적인 상승을 준비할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양새가 좀 다르고, 뭐 아난티 이제 저 전략방 기준으로는 뭐 아난티 이제 눈을 말씀드리면 매수 타점이 상당히 낮다고, 그래서 아직까지 들고 가는 종목이죠. 근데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근래에 제가 매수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면서 이제 매도 타점을 안내 드려야 되는데, 지금 요 모양 나와도 저는 굳이 겁먹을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제가 오늘 전략방에서 정말 많은 종목들 정리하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로 들어갔거든요. 예, 전략방에서 제가 이거는 딱 보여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실제로 전략방을 운영하고 있으면서 여러분들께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전략방에서 제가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에 집중하겠다 해가지고 종목 많이 줄여가지고 원전주에 집중을 했습니다. 집중을 했는데 여기서 저는 남북경협주는 건드리지 않았어요.
안 건드렸습니다. 매도 안 했어요. 심지어 아난티 수익률 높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안 건드렸습니다. 대아티아이도 건드리지 않았어요. 왜냐? 올 하반기 때 결과적으로 올 하반기만 놓고 보잖아요. 그러니까 종목 자체의 안정성이나 실질적인 모멘텀 이런 거 제외하고 순수하게 그냥 퍼센트로 누가 제일 세게 갔어? 라고 하면 저는 남북경협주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니, 저는 남북경협주가 제일 강할 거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남북경협주를 두산 에너빌리티로 교체 매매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한 거죠. 어차피 하반기 때 두산 에너빌리티 분위기 좋게 가져가면서 남북경협주는 그 특유의 움직임이 나왔을 때 수익만 챙기면 되니까. 근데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어? 이거 대아티아이 잘라내야 되나? 아난티는 모양 괜찮은데 대아티아이 이상해. 대아티아이가 대장 못 잡을 것 같아. 아니요. 저는 철저하게 대장은 대아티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네, 모양새 이렇게 나왔는데도 그렇게 생각하나? 맞습니다. 결국 올라갈 때 훨씬 더 가벼운 움직임으로 끌고 갈 수 있으면서 지금 남북 경제협력이잖아요. 근데 심지어 철도 쪽은요. 종목이 많은 것 같아도 여기서 실제로 남북경협이랑 엮인 종목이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철도 쪽은. 그렇기 때문에 대장으로 움직일 가능성 계속 열어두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엄연히 말해서 뭐 남북 경제협력이든 뭐다 한다라고 쳤을 때 뭐가 먼저 되겠어요? 그냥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해보자고. 뭐 금강산 관광하겠지. 그쵸? 자, 그 다음 뭐 하겠어요? 유라시아 철도예요. 순서가 어쩔 수 없잖아요. 그게 먼저지. 그 다음에 이제 뭐 개성공단이니 뭐니 뭐 얘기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저도 세팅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가장 먼저 움직일 수 있고 가장 실체화되기 좋은 모멘텀 쪽으로 안내를 드린 거예요. 뭐 조비나 이런 것들도 솔직히 뭐 이제 북한한테 이제 비료를 지원하지 않을까? 뭐 이런 의견으로 남북경협주를 묶이긴 해요. 근데 실질적으로 진짜 남북경협이 땅 하고 이루어졌을 때, 예, 뭐 지금은 이제 제가 안내드리는 거는 가능성에 의한 수익 구조까지만 챙기자라고 일차적으로 안내를 드리지만, 실체화가 됐을 때도 이 모멘텀이 가장 좋은 두 섹터의 대장을 제가 선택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남북 경협주 라인은요, 지금 자리에서 막 겁먹고 뭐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보잖아요. 그냥 여기 어딘가 언저리에서 그냥 들어온 것 뿐이에요. 어차피 실질적으로 매도해야 되는 자리는 저 위쪽인데 여기 근처 어디서 산 거? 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솔직히. 전 저기서 뭐 몇 프로 가지고 의미 있다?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저 위에서 보면요, 별 차이도 안 나요, 사실 밑에서. 유난히 밑에서 아난티가 유난히 밑에서 들어가져 있는 것 뿐이지 별 차이 못 느껴요, 이쪽 구간. 특히나 움직임 자체가 뭔가 하방인 것처럼 굴고는 있어. 뭔가 오랫동안 떨어진 것 같아. 근데 윗골이 계속 달리면서 매물 해소하려는 듯한 모습까지 보이고 있다. 그리고 억지로 찍어 누름이 발견이 됐다라면 그 누른 애들이 결과적으로 들어 올릴 때 지들만 먹기 위한 판때기를 만드는 것 뿐이다.
하반기 때 거의 한 달 반, 두 달 가까이 시장의 주인공이 돼버릴 수 있는 섹터의 종목들은 지금 당장에 몇 프로 플러스 마이너스 나는 것보다 추후에 이 모멘텀에 불붙었을 때 내가 매도를 얼마나 잘하느냐가 더 포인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손절을 잘하느냐 싸움이 아니라 얼마나 고점까지 내가 물량을 지킬 수 있느냐 싸움이 열려버린다고. 왜냐면 이거 가는 길목에서 물량 되게 많이 뺏겨요. 여러분들 남북경협주 이때 당시에 뭐 기억하고 계시는 분들 계실 수 있거든요. 정말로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매도하신 분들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 아니, 여기까지는 안 할게요. 그럼 여기서 사서 한 요 정도에서라도 매도하신 분들, 순수하게 물량 지켜서 끌고 가신 분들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 되게 낮아요. 그래서 제가 남북경협주를 일 년 가까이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송기훈 대표와 남북경협주 함께하겠다. 저는 이미 적정 매수 타점 아난티 대아티아이 다 나갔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적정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려야 돼요. 이 매도 타점 송기훈 대표 함께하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 당장에 몇 프로에 연연하지 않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바라보고 남북경협주에 진입했다 하시는 분들, 뭐 본전 왔는데 매도하나요? 여러분들 그게 의미가 있습니까? 본전 매도가. 아니, 본전 매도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남북경협주에서? 최소한 남북경협주라면 플러스 오십, 백 이상 보고 들어오셨을 거예요. 최소! 진짜 최소로 잡은 겁니다. 남북경협주 송기훈 대표 그냥 따라만 가서 큰 수익으로 남북경협주 마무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는 딱 요렇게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이시는 거는 다 이쪽 전략방으로 다 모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전략방에 송기훈의 전략투자방의 입장에서 송기훈 대표 실시간 브리핑과 대아티아이 아난티 적정 매도 타점, 송기훈 대표의 매도 타점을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 책임지고 이끌어 드릴 테니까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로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남북경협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